저희가 살짝 수심이 깊어지는 구간에 수물나무 같은 게 들어가 있는데 저쪽도 괜찮을 것 같은데. 먹었다. 그렇지. 으쌰! 왔다. 그렇지. 크다. 그렇지. 으쌰. 안녕하세요, angler 진입니다. 아마도 배경만 보셔도 살짝 짐작이 가신 분들이 꽤 있을 거라 생각을 하는데요. 오늘은 바로 커버 낚시를 하러 왔습니다. 아무래도 지금 보신 바와 같이 저렇게 ip사귀가 새로 돋아나게 되고 이제 벌레 같은 것도 이제 활발하게 움직이기 시작하면서 저런 나무 위에서 떨어지는 벌레라든지 혹은 이제 날파리들이 표층 퐁퐁퐁퐁 뛰어다니면서 배스들이 이제는 바닥보다는 중상층 혹은 표층을 의식하는 시기가 오지 않았나 싶습니다. 그래서 오늘 제가 데리고 온 루어는 이제 지카리그라는 채비를 가지고 오늘 한번 이제 커버 낚시를 해볼까 하는데요. 제가 이 채비를 활용해서 왜 이런 환경에서 이런 조건에서 이렇게 사용해 나가는지 오늘 한번 영상으로 간단히 보여드릴까 합니다. 자, 그러면 바로 시작해 보겠습니다. 자, 일단은 커버 낚시 중에서도 좀 손때를 덜 탄 곳을 공략하고 싶거든요. 그리고 이런 나무까지 깊숙이 해서 서스펜딩 되어 있는 배스들, 그런 배스들 일단 메인을 하고 싶어서, 아무래도 여기도 좀 현지인들의 손때를 많이 탔는지 연안에는 수많은 루어들하고 뭐랄까 낚시할 흔적이 굉장히 많습니다. 그래서 웬만한 접근성이 쉬운 커버에서는 좀 잡기 쉽지는 않을 것 같아 가지고 일단은 좀 헤비한 장비를 활용해서 좀 커버 깊숙이 공략을 하고 있습니다. 자, 일단은 뭐랄까 저는 좀 완전 헤비 커버한 곳, 좀 일반적으로 공략하기 힘든 구간을 이런 식의 좀 공략했었을 때 배스를 좀 손쉽게 큰 배스를 많이 잡았던 경험이 있어서 일단은 뭐 보시기만 해도 굉장히 울림 같은 데죠. 이제 정글 같은 데를 일단 배스를 걸고 보자라는 마인드로 공략을 하고 있습니다. 그리고 액션법도 표층부터 천천히 내리는 느낌으로, 아무래도 불과 몇 주 전까지만 해도 이렇게 ip사귀가 안 나 있고 벌레들도 날아다니지 않았거든요. 하지만 이제 봄이 이제 오기 시작하면서 이제 ip사귀도 생기게 되고, 그리고 막 그런 주변에 있는 막 벌레 같은 걸 먹으라고 조그마한 베이트 피시라든지 블루길도 연안에 이렇게 바짝 나오게 되는 그런 이유에서라도 봄 시즌이 커버 낚시가 좀 더 효율적이라고 생각을 합니다. 뭐 다양한 복합적인 이유가 있을 수 있겠지만, 그래서 일단은 이런 커버 주변을 공략하고 있습니다. 그리고 저수지 자체가 지금 만수이기 때문에 전체적으로 싹 다 연안의 커버가 잠겨 있거든요. 그 많은 커버 중에서 배스가 있을 만한 곳을 찾아낸다면 아무래도 뭐 블루길이 있다든지 연안까지 베이트 피시가 회유하는 모습이 보인다든지 그런 곳은 다른 커버보다 수온이라든지 뭐 기타 조건이 맞는 조건이기 때문에 그런 타 베이트 피시가 들어가 있을 거라고 생각을 하면서 공략을 해보겠습니다. 여기도 아까 전에 블루길들이 막 표층에서 노니면서 떨어진 낙엽잎을 공격하는 걸 봤거든요. 그래서 이쪽을 일단 공략을 하고 있습니다. 왔다. 그렇지, 크다. 크진 않구나. 아이고 아이고, 안돼. <laughs> 어우, 커버 깊숙해서 훅 먹고 들어가서 큰 줄 알았는데 한 30cm 정도 된 배스인데, 아무래도 이제 확실히 봄이다 보니까 배스들이 그런 해가 떠있지 않은 조건에서도 지금 커버에 다 붙어있는 것 같습니다. 솔직히 오늘 좀 걱정했거든요. 커버 낚시를 하는데 해가 안 뜬다 해가지고 갑자기, 그래서 걱정을 했지만 다행히 배스 이렇게 커버에 붙어있네요. 자, 다시 한번 해보겠습니다. 입질감이라든지 그런 거 확실하게 들어오는 거 보면 이런 커버 다 배스들이 붙어있을 것 같아요. 자, 배스들이 뭔가 떨어지는 걸 바로 위에서 받아먹는 느낌보다는 어디서 쳐다보고 와서 그냥 팍 먹고 순간적으로 도망가는 그런 느낌의 액션, 그 바이트의 느낌이 강해가지고, 그렇다면 아무래도 지금 이 커버 낚시를 할 때는 지금 이런 바이트의 패턴이라면 어느 정도 중층을 의식한 액션이 훨씬 더 효과적이지 않을까라는 생각이 드네요, 아직까지는. 그래서 루어를 중층에서 shaking하는 그런 시간을 좀 더 오래 준다든지 좀 다양하게 생각을 해가면서 좀 더 낚시를 해봐야 될 것 같습니다. 아무래도 뭐랄까 좀 강하게 커버 밑에 바닥을 찍고 리액션을 주는 그런 기법에는 스트레이트 타입이라든지 이런 파츠가 안 달린 웜이 훨씬 유리하겠지만, 지금 제가 하고 있는 낚시는 완전 정반대입니다. 중층 혹은 중상층부터 천천히 shaking 액션을 하면서 이제 배스들의 주변을 계속 집어를 한다 할까요? 루어의 시선을 이목을 집중시킨 다음에 바닷가에 천천히 떨어뜨리면서 리액션 유도하는 기법의 낚시이기 때문에 아마도 지금 이런 타이밍에 이런 파츠가 많이 달린 웜이 어느 정도 유효하지 않나 라는 생각도 듭니다. 그리고 또 지카리그의 특징이 swivel이 달려있기 때문에 이런 파츠가 많이 달리고 저항이 많이 받는 웜에서 자연스럽게 웜도 회전이 굉장히 자연스럽습니다. 그래서 일부러 이런 태클을 선택했는데 맞아 떨어져 준 것 같네요.
저희가 살짝 수심이 깊어지는 구간에 수물나무 같은 게 들어가 있는데 저쪽도 괜찮을 것 같은데. 먹었다. 그렇지. 으쌰! 으아. <laughs> 얘 같은 경우에는 hang-off 액션을 먹어줬네요. 가지를 타고 풍 그러니까 계속 중층에서 shaking을 했었을 때 그때부터 쳐다본 배스지 않을까라고 생각이 드는데, shaking을 하다가 나무까지 통 타고 넘어오고 다시 폴링 시켰을 때 팍 하고 먹어준 리액션을 나와준 배스입니다. 자, 일단 제가 rigging하는 법이거든요. 일단은 rigging법 전에 먼저 간단하게 채비를 말씀드리자면, 이거는 어디였더라? 하야부사에서 나오는 기성품입니다. 근데 sinker는 제가 따로 부착을 한 거고, 이제 sinker 외에 이런 스냅하고 훅이 이렇게 달려있는 조건인데, sinker 무게는 그냥 그때그때 상황에 맞춰서 사용하면 되는데, 저 같은 경우에는 일단 그 텅스텐 10g짜리 사용하고 있고요. 그리고 지금 사용하고 있는 훅이 4제로입니다. 그리고 사용하고 있는 웜이 2.2인치인데, 보통 저는 이렇게 파츠가 많이 달린 웜은 숏 바이트를 많이 받을 경우가 많았거든요. 그래서 최대한 이제 배스가 먹으면 바로 바늘까지 이어질 수 있도록 웜하고 타이트하게 맞춰서 사용할 때가 많거든요. 그래서 보시면 이런 식으로 훅을 체결합니다. 어떻게 보면 훅 포인트가 웜 꼬리 끝에 바로 있거든요, 이렇게. 그래서 배스가 일단 순간 입질을 하더라도 이제 여기만 물고 늘어지는 걸 어떻게든 못 잡겠지만 어느 정도 숏 바이트를 줄일 수 있게 이렇게 살짝만 먹더라도 바로 바늘이 걸릴 수 있도록 이런 식으로 세팅을 해놨습니다. 다행히 저수지가 아무래도 농번기를 대비해서 물이 굉장히 많이 채워놨기 때문에 만수위인 상황인데, 이런 만수위 때 또 이런 커버 낚시 못 참죠. 일단은 루어의 특징이랄까요? 그런 거 다 살려가지고, 또 제가 이런 직하리그를 활용한 낚시를 할 때는 절대 바로 바닥에 떨어뜨리지 않습니다. 표층부터 천천히 shaking 액션을 주면서 배스한테 뭐랄까 라인의 존재감이라든지 그런 이화감이라고 할까요? 그런 거 조성하지 않고 배스가 온전히 루어에 집중할 수 있도록 위에서부터 천천히 떨어뜨려 주면서 바닥까지 안착을 시켜주는 그런 느낌으로 공략을 하고 있습니다. 아무래도 좀 물이 맑은 필드이기 때문에 배스들이 루어의 존재감을 의식하거나 그럼 바로 도망칠 수 있을 거라고 일단 개인적인 경험이 있거든요. 그래서 일단은 위에부터 천천히 폴랑폴랑폴랑폴랑 하면서 떨어뜨린 느낌으로 계속 공략을 해볼까 합니다. 자, 보통 또 이런 데도 공략을 해보고 가볼만 한 커버인데, 그래서 액션을 줄 때도 이렇게 스풀을 썬바를 올리지 말고 썬바를 누른 상태로 부드럽게 텐션하고 shaking 액션을 주면서 천천히 스풀을 풀어나는 느낌으로, 그러니까 이렇게 놔버리는 게 아니라 이렇게 천천히 thumbing을 하면서 폴링 시킨 느낌이거든요. 그러면 정말 몇 센치 단위로 천천히 끊어서 물 바닥까지 폴링을 시킬 수 있습니다. 아무래도 여기가 뭐 비교적 수몰나무가 있는데 수몰나무가만 있어가지고 이런 직하리그를 활용하더라도 걸리는 게 좀 굉장히 적네요. 청태라든지. 그래서 일단 이런 식으로 계속 한번 공략을 해보겠습니다. 왔다. 그렇지. 으쌰. 으쌰. 거기 있어봐. 갈게. 으쌰. 자. 아이고 아이고. 자, DI 스파이더 커버 공략이 나온 멋있는 배스입니다. 공략하기 힘든 그런 깊숙한 커버에 천천히 폴링 시키면서 바닥에 딱 찢자 조그만 끈적한 묵직한 느낌이 들었거든요. 그래서 어느 정도 확실히 매기고 훅셋 작업에 들어가자 이렇게 멋있는 껌댕이 배스 한 마리 나왔습니다. <laughs> 자, 오늘 하루 종일 이제 커버에 깊숙이 있는 배스를 공략하기 위해서 다양한 포인트를 계속 옮겨 다니면서 공략을 해봤는데요. 이게 좀 바람이 불기도 시작하고 좀 조건이 좀 바뀌면서 배스들이 커버에서 싹 다 빠져나간 느낌입니다. 그래서 아쉽게도 커버 낚시는 여기까지 보여드려야 될 것 같고, 또 다음에 또 멋있는 배스를 잡을 수 있도록 노력해 보겠습니다. 시청해주셔서 감사합니다.